안녕하십니까, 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팔 일 오늘의 무지개 돌파 종목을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이월 팔 일 금요일 오늘의 무지개 돌파 종목. 자, 엘지우가 무지개 터치를 했죠. 어제 엘지가 엘지, 엘지 본주가 무지개 돌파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엘지우가, 엘지우도 뭐 따라가는 거죠. 네, 그래서 무지개 터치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만 우리가 무지개 에너지 그림 구멍으로 할 때마, 할 때 이 무지개 응집은, 그죠? 음, 무지개, 무지개 응집, 이거 뭐야? 이 무지개 응집은 최근에 큰 상승과 같은, 응? 장대 양봉, 응? 급등전, 급등전 큰 상승 전 매집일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작년 칠월 달부터 지금 육 개월 넘게 지금, 음, 에너지를 모았기 때문에 이 에너지의 힘으로 지금 무지개 터치를 했습니다. 내려오면 thank you 관점으로 이렇게 봐야겠죠. 주봉을 봐야 됩니다. 아우, 네. 주봉도 마찬가지죠. 똑같은 그림이다. 급등전 매집일 가능성이 높다. 네. 그래서 오호, 자, 아무튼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지금 팔만 원짜리까지도 일단 일차적으로, 일차적으로 한번 목표를 삼아 보면서 아무튼 내려오면 thank you 관점, 이런 추세거든요. 왔다리 갔다리 할지언정. 아무튼 엄청난 매물자리인 지금 칠만 원짜리 터치를 했습니다. 여기서 밀리느냐 가볍게 돌파를 하느냐에 따라서 약간 조금 거시기한 건 이제 아직까지는 하락의 에너지가 충만하기 때문에 내려오면 thank you 관점으로, 그래? 어, 그렇게 흐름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 종목은 노루페인트입니다. 아우, 오늘 상한가 같다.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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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요 무지개 경주보다 급등전 매집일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이전 의심신호를 줬던 요 팔천 원, 구천 원짜리, 그죠? 어, 요, 요 자리에서 또 추세 먹심전에서 또 강하게, 아유, 상한가가, 상한가가 나와버렸습니다. 그죠? 주봉을 봐도 똑같은 그림이에요. 네. 주봉도 지금 이제 이제는 바닥 찍었다. 이제는 무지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상승의 에너지가 이제 충만하셨기 때문에 이제는 뭔가, 어? 버프를 받아가지고 힘을 받아가지고 뭔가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뭔가 이제 응? 뭔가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지금 이제 분위기가 지금 다 조성이 됐다. 내려오면 thank you 관점으로, 어? 이런 추세일 것 같아요. 이런, 이런 추세. 왔다리 갔다리 갔다리 했으니까 우리는 왔다리에서 잡, 왔다리에서 잡는 관점으로, 어? 왔다리에서 기회를 노려보는 관점으로, 어? 그게 좋지 않을까. 어? 그러니까 이 노루페인트가 하니까 이 관련된, 응? 뭡니까? 응?
어? 관련된 주식이 또 뭐가 있나요? 노루홀딩스가, 어? 지주사, 아우 똑같은 그림을 하고 노루홀딩스 그림은 더 좋다. 오직, 아, 뭐 상한가는 못 갔지만 <laughs> 아무튼 무지개 돌파하고 무지개 위에 있죠. 예. 그래서 추세, 이런 추세예요. 지금 바닥은 찍었다. 어? 내려오면 관점은 왔, 갔다리 했을 때 이제 왔다리에서 우리가 기회를 보는 관점으로 어? 접근을 해야 되지 않을까. 다 말씀드렸어요. 이 추세의 목숨줄을 최근에도 계속 어, 체크해드렸던 종목이에요. 이 추세를 추세 목숨, 추세 하락의 그림을 이겨먹는 뭔가 그림이 나오는지 한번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된다 했는데, 아우 내가 그린 그림대로 아우 소름 돋는다. 네. 그렇게 진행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슈프리라, 슈프리마라는 종목입니다. 예, 시총이 조금 작은 소형주인데, 아, 이게 우리가 역사의 반복성으로 이렇게 봐야 된다. 제가 이만 사천 원, 이만 육천 원 요 자리가, 음? 요 자리에서, 어, 뭔가 에너지를 잘 모은다면, 응? 예, 뭔가 좋은 흐름으로 이렇게 갈 수 있겠다 했는데, 최근에 지금 일월 달에 무지개 돌파하고 밀렸어요. 그렇지만 정확히 무지개에서 반등을 하고 있고, 아직 거시기한 거는 지금서 육지로 올라왔고 아직 무지개가 안 떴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다음 주라도 뭐 이번 달 뭐 다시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으로 강하게 상승한다면 무지개가 뜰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면서 무지개 상승의 흐름으로 가는 게 제일 베스트고, 아니더라도 역사의 반복성으로 이전 의심신호를 줬던 이만 사천 원, 이만 육천 원 구간에서 뭔가 계속 에너지를 모으는 흐름을 보여준다면 이게 이제 거의 바닥 찍었다는, 이 회사가 망하지 않는 한 이제는 바닥 찍고 전고점 뭐 삼만 오천 원, 뭐 오만 원짜리까지도 힘을, 음, 이 바닥권에서 모은 에너지 힘으로 한번 도전해 보겠다는 그런 분위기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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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흐름적인 거를 체크해 본다면, 네? 다음 주 이번 달 어떤 흐름을 보이는지, 이만 사천 원, 이만 육천 원 자리에서 어떤 흐름을 보여주는지, 무지개가 뜨는지, 무지개 돌파 상승을 할 수 있는지, 내려오면 thank you 관점으로 또 요 구간을 유심히 보시면서 한번 흐름을 체크해 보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다음 종목은 에이치엘비 글로벌입니다. 에이치엘비 글로벌 뭐 장, 지난달, 음, 작년 십이월 달부터 계속 체크해야 되는 종목이에요. 무지개 돌파를 했죠? 예, 무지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예, 시총액 상승하면서 무지개 돌파를 했다. 네, 이십 퍼센트 넘, 이십오 퍼센트 윗꼬리 찍는 장대 양봉이 나왔다. 이제서 육지로 올라왔다. 무지개 돌파를 했다. 이제 무지개만 뜨면 된다. 이건 내려오면 thank you 관점으로 에이치엘 비글로벌 이제는 바닥 찍었다. 아유, 네, 이 회사 망하, 음, 회사가 망하나요? 네, 이 회사가 망하지 않는 한 이제 이제는 바닥 찍었다는 흐름으로 내려오면 thank you 관점으로 이 바닥권에서 이제는 추세 흐름의 추세의 흐름을 상승의 흐름으로 바꿔, 바꿔가는 그런 흐름적인 게 나오는지 한번, 예, 무지개 돌파를 했기 때문에 관심을 둬야겠죠. 무지개 돌파가 호재고 무지개 터치, 무지개 에너지 근처에서의 의심 신호가 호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뭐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만 그런 흐름적으로 그, 체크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다음 종목은 젬백스링크입니다. 아유, 젬백스링크도 네, 작년 십일월 달부터 이제는 바닥 찍었다 이런 흐름적으로, 어, 무지개를 일 차적으로 무지개 터치하러 가는지, 그리고 밀리지 않고 무지개 돌파하는지 이 두 번째 단계까지 왔어요. 이제 무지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음? 이제 일월달, 일월 말, 지금 이월 초 지금 무지개 돌파 다시 밀렸다 다시 도 이 엄청난 매물자리거든요. 지금 음? 천오백 원짜리. 음? 시총이 워낙 이제 작은 소형주이기 때문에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이 변동성의 파도가 몰아치는 거죠. 무지개 돌파하면서 네, 젬백스링크 주봉을 봐야 됩니다. 아, 이제 이 회사가 망하지 않는 한 망할 뻔한 것 같은데 이제서 이제는 이제 안 망한다는 뭐 그런 뭐 한다면 이제는 바닥 찍었다. 네, 이제는 바닥 찍고 뭔가 상승의 흐름으로 무지개 뜨는지 봐야 되고 무지개 돌파 안착하는 흐름을 봐야 되고, 네. 일단 무지개 돌파했기 때문에 내려오면 thank you 관점으로 그렇게 흐름적으로 체크를 해 보셔야겠죠. 그리고 다음 종목은 미래에셋벤처 투자입니다. 그림이 똑같죠? 네. 젬백스링크하고 그림이 똑같다. 예상은, 네. 그리고 십이월 달부터 또 계속 체크해드렸다. 내려오면 thank you 관점으로 변동성의 파도, 무지개 돌파, 또 엄청난 매물자리인 지금 육천 원, 육천오백 원짜리, 육천 원, 칠천 원짜리에서 지금 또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변동성의 파도, 요 파, 변동성의 파도를 즐길 줄 아는 분들이 먹는 거예요. 이, 이 미래에셋벤처 투자는. 아유, 네. 옛날에 만원 하던 주식이 지금 반토막이 났어요. 이제는 이제 뭐, 응? 바닥 찍었다. 응? 그런 흐름적으로 전고점 자리에 도전하는 흐름으로 갈 수 있는지 일단 무지개 돌파가 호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내려오면 thank you 관점으로. 어? 그렇죠? 그렇게 흐름적으로 보셔야 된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세경하이테크입니다. 아유, 세경하이테크. 우리가 계속 똑같은 그림 공부예요, 여러분. 이 그림 공부 근데 열심히 하셔야 된다. 이 무지개집은 최근에 엄청난 상승을 했던 십이월 달, 응? 장대양봉. 응? 요 무지개집은 또 최근에 요 무지개집은 또 장대양봉. 요 무지개집은 자, 이제 무지개가 떴어요. 끝. 네. 세경하이테크 밀리지 않죠? 예. 그리고 의심신호를 줬던 육천 원, 육천오백 원짜리에서 또 반등이 나옵니다. 정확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 지금 이제 빠져놓고 파는 뭐 무지개가 떴다. 무지개 터치를 했다. 무지개 제일, 예, 터치를 했다. 예. 이러면 thank you 관점으로 이런 추세가 아닐까. 예, 이제는 바닥 찍었다. 왔다리 갔다리 하겠지만서도, 네.
세경하이테크 뭐 좋은 소식 있는지 한번 보시고, 이제는 바닥 찍었다. 요 또 주봉에서도 요 무지경지면, 네, 아유, 네, 지금 뭐 지금 칠천 뭐 오백 원 하고 있는데 지금 만 원 뭐 월봉 볼까요? 어우, 전고점 뭐 만 오천 원짜리까지도 한번 무지개가, 무지개 상승, 무지개가 뜬다면, 무지개 돌파 상승을 한다면, 무지개 상승을 보여준다면 뭐 만 원, 만 오천 원 뭐, 응? 그죠? 백 퍼센트, 지금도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먹을 거리로, 네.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 예, 보여주는 게 베스트인데 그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지 내려오면 thank you 관점으로, 응? 무지개 뜨는 건 끝까지 먹는다. 네. 지금서 육지로 올라왔어요. 그런 흐름적으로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좋겠죠. 자, 아무튼 이천이십사 년 이월 팔 일 금요일, 자, 네, 오늘의 무지개 돌파 종목을 체크해봤습니다. 이어지는 자, 사월 명절 연휴 잘 보내시고요. 자, 유튜브 츌이주식 채널 구독자 여러분, 저 시청자 여러분, 네, 즐거운 명절 연휴 보내시길 바랍니다.